요만한 종이에다가 그 사람의 생년월일을 한 켠에 이렇게 적으세요. 그거를 맨 밑에다가 덮으시면 됩니다. 그럼 올해 연애운이 아주 좋으실 겁니다. 음력 삼, 사월이면 처녀들이 설레이는 달이고 남자들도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벌렁벌렁하는 때죠. 그래서 요즘에 연애를 문의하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준비한 게 내가 요렇게 조금 소장을 하거나 요렇게 조금만 바꿔도 내가 가지고 있는 연애운을 상승할 수 있고 요런 부분은 조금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조금 뽑아서 가져왔는데요.
네.
일단은 내가 요렇게만 해서도 연애운을 상승할 수 있다.
네.
첫 번째는 내가 기존에 입었던 옷들, 또 이부자리, 또 속옷 같은 경우는 낡은 거를 조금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내가 마음가짐을 할 때 옛날에도 공부하려고 그러면 책상 정리 다 하죠.
음. 네네네.
어, 서랍에 있는 거 다 정리하고 새 마음 새 기분으로 모든 사람을 대우하고 만나야 내가 좋은 인연이 되고 그 사람이 귀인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속옷이 혹시라도 구멍이 났다거나 이부자리가 너무 낡았거나 또 옷가지가 혹시라도 너무 뭐 누렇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얼른 버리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어, 요즘에 이제 꽃이 많이 피죠. 뭐 코로나 시국 때문에 많이 다니지는 못하시겠지만 꽃을 좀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정열적인 거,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색감이 있는 꽃이 좋아요.
음.
그리고 다만 조화는 안 됩니다. 가시 있는 장미는 안 돼요.
그럼 꽃을 어디다 놔야 되는
꽃 같은 경우는 자기 침대 옆에, 어, 침대 옆에다 두면 아주 좋아요. 만약에 이 사람하고 조금 이루어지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또 하나의 팁인데 요만한 종이에다가 그 사람의 생년월일을 한 켠에 이렇게 적으세요. 적으시고 그거를 화분 맨 밑에다가 놓으시고 화분을 흙을 덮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침대 옆에 놓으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내가 물을 줘야 꽃이 자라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그 운기가 나한테 좋은 연애운이 상승이 되니까 좋은 운기, 그리고 그 사람이 내가 짝사랑을 한다. 그 사람이 나를 조금 바라볼 수 있는 여지의 운이 조금 생겨나실 거예요.
음.
어, 좋다고 해서 또 뭐 안개꽃, 국화꽃 이런 거는 안 됩니다. 노란색이나 빨간색이 아주 좋고요. 그리고 또 아까 제가 속옷 말씀드렸죠. 자, 색깔. 자, 분홍색이 좋습니다. 어, 남자들은 빨간색이 좋습니다.
남자도요?
마지막으로 남자를 만나고 여자를 만나면 나를 갖고 와야 돼요. 그죠?
네, 네.
자, 여자분들 화장, 남자분들은 헤어. 남자분들은 대부분 이마를 조금 보여라. 나를 조금 드러내야 돼요. 과감하게. 뭐 이마가 꺼졌다고 해가지고 뭐 귀가 못생겼다고 뒤통수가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시원하게 이마를 까세요. 내가 짝사랑하는 여자가 있다. 소개팅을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은 머리를 조금 시원하게 하시고 가시면 승산이 있으실 것 같고요. 여자분들 화장법입니다. 화장법은 여자분들은 워낙 뭐 많이 하잖아요. 단 제발 스모키는 안 했으면 좋겠어.
음.
키메라도 아니고.
네.
자, 눈 밑에 애교살을 조금 살려라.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걸 도화살이라고 그래요.
도화살은 내가 가만히 있어도 풍기는 매력을 도화살이라고 그래. 그 도화살이 조금 상승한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 첫 번째, 헌옷들을 버려라.
네,
두 번째, 식물을 조금 키워라. 자, 마지막, 여자분들은 화장법, 남자분들은 이마를 훤히 드러내라. 그럼 올해 연애운이 아주 좋으실 겁니다. 제가 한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신발. 신발은 내가 아무리 옷을 너무 잘 입고 있다고 해도 신발 하나로 다 그 사람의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신발 낡은 거는 안 돼요. 특히 밑창 낡은 거는 바로 교체를 하시거나, 특히 여성분들 구두굽이 나가면 다닐 때 막 삐걱삐걱 소리 나고 그런 소리가 많이 난다고.
네, 네, 네.
그러면 내 발꿈치에 운이 나간단 말이야. 왜냐면 내가 걸음걸이에 따라서 내가 복을 들려있고 새로운 인연자가 따라붙는데 내가 안 좋은 그렇게 구두를 신고 운동화를 신고 무슨 복이 있겠냐고. 그리고 또 두 번째, 자, 요즘에는 코로나 시대에 혼술 많이 하시죠? 술병이 많이 있으면 안 돼요.
아, 막 그럼 술병 모으는 취미 이런 거.
안 치워가지고 입구에 참이슬병이 우르르 모여있고 이런 거, 그런 건 하지 말라는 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자, 신발 낡은 거 버리고, 어, 집안에 술병 없어야 돼요.
네,
그리고 아까 내가 좋은 거 생화 얘기했잖아요.
네,
꽃을 좀 키우라고.
네,
자, 그냥 좋아. 무슨 꽃 같은 거 말린 꽃. 어차피 그거는 살아있는 거를 내가 말렸다는 거는 내가 생명을 다했다는 거야.
네, 네.
그런 운기 자체가 조금 깔아앉는 운기라고. 그러니까 이 내가 지금 세 가지 말씀드린 거는 뭐 나이를 내가 찝어서 하는 것보다 모든 분들이 조금 알고 하셨으면 좋겠어.
음, 음,
자, 오늘은 제가 연애운이 좀 상승하는 방법, 음, 예방 또는 비방 알려드렸고요. 또 이렇게 하면은 연애운이 조금 안 좋을 수 있다. 어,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뭐 사주팔자에 따라서 올해 운도 좀 봐야 되고 그 사람하고 인연자도 봐야 되고 정말 끝이 났는지도 봐야 되겠지만, 누가 더 좋아하고 누가 덜 좋아하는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사람하고 인연자가 아직 남아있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사람에 대해서 미련이 남거나 또는 이 사람하고 조금 더 잘 되고 싶으면 어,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방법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헤어진 인연의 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이 사람하고 어떻게 하면 더 잘 되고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혼자 머리 싸매지 마시고 출장도사 일월암 저를 찾아주시면 명쾌하고 돌직구 그리고 돌려 말하는 거 없는 점사 신령님 말씀 그대로 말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일월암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